안녕하세요. 연천군 청소년육성재단 유중원입니다. 오늘 청소년지도사 면접특강 제 6번째 강의인데 청소년에 관한 전문 지식과 그 응용 중에서 청소년 활동 프로그램의 이해 및 운영 능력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 육성이란 무엇인가 물어봤을 때 청소년 활동을 지원하고 청소년 복지를 증진하고 청소년을 보호하며, 자, 이런 내용과 청소년에 대한 교육을 보완하고 청소년을 균형 있게 성장과 발달을 돕는 것, 이걸 청소년 육성이라고 얘기해주면 됩니다. 자, 자기 말로 만들어서 해야 돼요. 여기 있는 걸로 읽으려고 하지 말고. 자, 그 다음에 청소년 활동이란 청소년의 균형 있는 성장을 위해서 필요한 활동인데 수련활동, 교류활동, 문화활동, 요거를 잘 섞어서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 자, 청소년 수련활동의 3요소, 수련거리, 그 다음에 수련시설, 청소년 지도사. 자, 세 가지예요. 수련거리, 수련시설, 청소년 지도사. 청소년 수련시설과 이용시설에 대해서 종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세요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청소년 수련시설, 자, 암기해야 돼요. 수련관, 수련원, 문화의 집, 특화시설, 야영장, 유스호스텔. 시작. 수련관, 수련원, 문화의 집, 특화시설, 야영장, 유스호스텔. 자, 그 다음에 청소년들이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문화예술시설, 공공체육시설 되겠죠. 수련시설과 이용시설로 나눠지는데 수련시설은 이렇게, 이용시설은 이렇게. 자, 청소년 수련관과 수련원의 차이는 뭐가 있을까요? 자, 숙박 기능의 유무에 따라 차이가 있어요. 자, 청소년 수련원과 야영장의 차이는 뭐가 있을까요? 자, 수련원은 숙박시설이 있고 야영장은 텐트를 치며 야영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자, 청소년 지도사 배치 기준을 이야기해보세요 라고 물으면 500명까지, 그러니까 749명까지는 4인이네, 그죠? 그 다음에 999명까지는 5명, 그 다음에 1249명까지는 6명, 그 다음에 1499명까지는 7명이 되는 거예요. 자, 요거 자세하게 한번 좀 보면서 익혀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세요. 자, 4인 기준일 때 1급 1명, 2급 1명, 3급 2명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청소년 수련활동 인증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세요. 청소년 활동에 대해서 누가 인증해주는 거다? 국가가 인증해주는 제도인데 청소년 활동을 기록, 유지, 관리, 제공을 한대요. 꼭 기억해 주시고, 자, 나라에서 인정해주는 것만큼 좋은 활동은 없잖아요. 자, 그게 이제 기본적인 취지라는 거 꼭 기억해 줄 수 있도록 하고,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 다른 말로는 에딘버러 국제성취포상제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거는 14세에서 24세 청소년들에게 자, 신체 단련, 자기개발, 봉사, 탐험활동 이 네 가지 영역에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여기 보면 나중에 메달을 줘요. 그러니까 동장, 은장, 금장이라고. 그러니까 연령도 14세, 15세, 16세로 정해져 있죠. 그리고 최소 해야 될 게 3개월, 6개월, 12개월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안에 이제 세부적인 활동들이 정해져 있는데 그 내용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짧게 질문하고 짧게 답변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세부적인 것들은 추가 질문할 때 이렇게 답변을 해줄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자, 청소년들의 방과후 활동 및 생활관리를 종합적으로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정도만 해주면 되는데, 자, 요거는 어디에서 하냐면 청소년 수련관 문화의 집과 같은 청소년 수련시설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 현재 301개 정도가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자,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의 팀장과 담임이 있는데, 예전에 이제 PM과 SM 이렇게 있을 때 이걸 구분해서 얘기하라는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팀장은 총괄 매니저고, 그 다음에 담임은 학생을 관리하는 매니저라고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와 방과후 공부방의 차이점을 얘기해 보세요라고 얘기할 수 있죠. 방과후 아카데미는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청소년 수련시설 내에서 청소년 지도사가 30명, 40명, 60명 단위로 운영을 하는 거고요. 여성가족부가 주체가 되는 거예요. 근데 방과후 공부방은 개인이나 지자체가 뭐 일반 시설이나 종교시설에서 그러니까 일정한 모집 정원을 두고 방과후 지도사가 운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방과후 아카데미와 방과후 학교의 차이점. 방과후 아카데미 수련시설, 청소년 수련시설에서 방과후 학교는 당연히 학교에서 하겠죠. 그죠? 세부적인 내용들은 여기 지금 보면 정규 수업 외 시간에 교과, 특기, 적성, 보육 등 여기 이제 방과후 학교에서 이 정도로 하는데, 뭐 방과후 아카데미 비슷하게 진행을 하고 있지만 두 개의 차이는 한번 공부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청소년 동반자 프로그램이란 청소년 상담 분야의 자격을 갖춘 전문가가 청소년이 있는 현장으로 찾아가서 1대1 관계를 맺고 정서적 지지, 심리상담, 지역자원 연계, 제공 등을 하는 걸 청소년 동반자라고 얘기를 하고, 아웃리치는 이 청소년 동반자, 뭐 물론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서 할 수 있지만, 자, 어떻게 보면 외부로 직접 찾아서 나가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걸 outreach라고 얘기를 해요. 청소년 어울림 마당이란 청소년들이 접근이 용이하게 하고 다양한 청소년들의 문화를 네트워킹하여 각 지역 특성에 맞는 청소년 문화예술 놀이체험의 장을 구축하는 걸 청소년 어울림 마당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청소년 참여기구 딱 얘기하면 세 가지 얘기를 해요. 청소년 특별회의, 청소년 참여위원회, 청소년 운영위원회인데, 특별회의는 국가에서, 참여위원회는 지자체에서, 그 다음에 운영위원회는 청소년 수련시설에서 운영을 하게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특별회의와 특별회의와 참여위원회는 청소년 기본법의 기준으로 하고, 청소년 운영위원회는 청소년 활동진흥법의 기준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청소년 쉼터의 종류와 하는 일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세요. 자, 쉼터는 일시 쉼터, 단기 쉼터, 중장기 쉼터 세 개로 쭉 나눠져 있는데, 뭐 하냐면 무료 숙식 및 의료 서비스 제공하고 가출 청소년을 위한 상담 및 심리검사, 생활지도 등을 실시를 하게 됩니다. 자, 이 뭐 표로 정리가 되어져 있는데 구분을 해서 일시 쉼터는 24시간에서 7시간 이내, 단기 쉼터는 3개월 이내 단기 보호, 중장기 쉼터는 3년 이내에 중장기 보호. 자, 이거 참고로 나머지 내용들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창의적 체험활동 4가지 영역에 대해서 설명해 보세요. 자동봉진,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봉사활동, 진로활동 4개 영역이고요. 창의적 체험활동에서 기관 연계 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자발성과 공동체성을 기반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억지나 아니면 강요에 의한 것이 아니라 자발성과 공동체성을 기반으로 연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청소년 수련관과 문화의 집의 차이는, 자, 수련관, 예전에는 수련관이 굉장히 컸고 문화의 집이 좀 작았는데, 자, 청소년 수련관은 시군에 하나 이상이 있어야 되고, 청소년 문화의 집은 읍면동에 한 개 이상씩이어야 된다는 얘기죠. 좀 사이즈가 조금 다르죠. 자, 수련관은 각종 시설 및 설비를 갖춘 종합 수련시설이고, 그 다음에 청소년 문화의 집은 간단한 수련활동을 실시하는 시설, 설비를 갖춘 정보, 문화, 예술 중심의 수련시설이라는 거 꼭 기억하도록 하시고, 수련시설은 수련관은 최소 4인 이상이고요. 청소년 문화의 집은 1인 이상만 하면 되도록 되어져 있어요. 청소년 특화시설이란, 자, 청소년의 직업체험, 문화예술, 과학정보, 환경 등 특정 목적의 목적, 청소년 활동을 전문적으로 실시할 수 있는 시설과 설비를 갖춘 수련시설인데, 뭐 예를 들어서 미디어센터의 스스로넷, 그 다음에 문화교류센터 미지, 그 다음에 직업체험센터 하자, 그 다음에 성문화센터 아하, 뭐 서울시립근로청소년복지관, 이런 것들이 청소년 특화시설이에요. 자, 그 다음에 창의적 체험활동 4가지 아까 했었죠. 자동봉진, 청소년을 위한 전화번호 3개, 자, 1388, 117, 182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청소년 활동의 역량의 의미는, 자, 청소년은 과업 달성의 핵심 행동 특성을 보완함으로써 청소년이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지식, 기술, 태도 등의 통합체에서의 유능함을 갖는 것을 청소년 활동의 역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신이 스스로 판단하고 수행하는 유능함을 갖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에 CPR, 심폐소생술이란 심폐기능소생법의 약자인데 여러분 다 알죠? 심폐소생술. 그죠? 말 그대로 의료요원이 도착하기 전까지 인공호흡, 심장 마사지를 시행함으로써 환자의 생존 가능성을 높여주는 응급처치를 얘기한다고 얘기를 해요. 자, 청소년 활동 프로그램에 갖춰야 할 요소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오. 자, 활동 경험으로서의 프로그램이 청소년 활동을 보다 효과적으로 달성하기 위해 갖춰야 할 조건들로는 청소년들의 요구와 사회적 요구에 부합하는 내용, 청소년들의 능력과 흥미에 적합한 수준, 능률성, 청소년들의 자기주도적 학습, 환경 적합성과 유의성을 들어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청소년 프로그램 개발 절차와 단계별 특징을 설명하세요. 자, 이제 개발 절차는 기획, 설계, 마케팅, 실행, 평가예요. 자, 기획은 이렇고, 설계는 이렇고, 마케팅은 이렇고, 실행은 이렇고, 평가는 이렇고 한번 읽어보고 이걸 이해해서 답변을 해야 돼요. 기획, 설계, 마케팅, 실행, 평가예요. 자, 그 다음에 청소년들 요구 분석 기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청소년들이 실제로 어떤 걸 뭘 필요로 하는지를 요구를 듣는 거잖아요. 그게 바로 서베이법, 질문지법, 면접법, 관찰법, 결정적 사건 분석법, 능력 분석법, 델파이법, 데이컨법 등 다양한 요구 분석 기법으로 청소년들이 필요하고 요구를 하는 것들을 알아내는 것이 되겠지요. 안녕하세요. 연천군 청소년육성재단 유중원입니다. 그 다음에 청소년들 요구 분석 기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청소년들이 실제로 어떤 걸 뭘 필요로 하는지를 요구를 듣는 거잖아요. 그게 바로 서베이법, 질문지법, 면접법, 관찰법, 결정적 사건 분석법, 능력 분석법, 델파이법, 데이컨법 등 다양한 요구 분석 기법으로 청소년들이 필요하고 요구를 하는 것들을 알아내는 것이 되겠지요. 자, 경험 학습적 모델에 따라 청소년 활동 경험이 전개되는 과정을 설명하세요. 자, 경험 학습적 모델이죠. 구체적인 경험, 능동적 경험, 반성적 관찰, 추상적 개념, 구체적 경험의 경로를 통해 학습이 발생된다는 내용인데, 다시 얘기하면 청소년들은 청소년 활동 프로그램에서 먼저 실행하고 관찰하고, 자, 실행하고 관찰한 것에 대해 사고한 후 사고를 통해서 구체적인 경험을 형성해 나간다. 그러니까 청소년 수련 활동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학교 부적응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위탁형 학교에 대해서 설명을 하세요. 자, 이건 뭐냐면 위기 청소년이 다닐 수 있는 학교라고 할 수 있는데, 위탁형 대안학교의 특징은 학생은 반드시 원래 학교에 적을 두고 있어야 하고, 이것은 대안학교를 통해 각종 부적응과 비행 문제가 해소되면 다시 원래 학교로 돌아가는 것을 전제로 한다라는 것이, 자, 요 위탁형 대안학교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